무대 중앙에 자리해 주시고요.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. 드라마 첫 번째 함께하는 하트형 남자 사진에게도 출연하는 유일한 염정아 씨 활약에 주목 부탁드립니다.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 하트형 엄마들의 사진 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대 안쪽에서 김시영 대답해
네, 저희 남편은 정준호 씨인데요.
네.
정준호 씨하고는 두 번째 지금 작품을 같이 해요. 전에 드라마에서는 이제 앞집 아저씨였는데 저랑 약간 불륜 관계에 있는 앞집 아저씨였고요.
예.
이번에는 정말 남편과 아내로 만나게 됐는데 워낙 젠틀하시고 또 재밌으시고 항상 배려가 좀 넘치시는 분이어서 편해요. 너무 편해서 아마 그게 부부의 모습도 잘 녹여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저희는 호흡이 아주 좋습니다.
네.